여러분, 우상호 의원이요. 우상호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어요. 다음 총선에 불출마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586 전체 용퇴는 불가능하다. 특정인 지목하든지 하라. 그래서 박지현한테 시비? 아니 박지현과 반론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죠. 우상호 의원은 박지현 공동선대위원장이 586 용퇴를 거론한 데 대해 특정 세대 전체를 통으로 물러나라고 하는 건 정합성도 떨어지고 불합리한 얘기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치에서 특정 세대를 몽땅 드러낸 적 있나? 전 세계 어느 나라가 그렇게 하나라며 이같이 말했다. 어제 오늘 들은 이야기가 아니다. 제가 불출마 선언하는 것도 그런 반응에 대한 저희 대답이었다. 정치인들을 개인평가해서 문제가 있는 분들을 걸러내는 것은 정치권에서 당연한 자정기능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일단 우상호 의원도 맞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박지현의 용퇴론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세대가 다 물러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누가 물러났으면 좋겠냐를 박지현이 꼭 집어 얘기해라 이거죠. 박지현 그렇게 꼭 집어 얘기 못할 겁니다. 자, 이거 있잖아요. 박지현이 진짜 하고 싶은 또 그 박지현과 그 세력들이요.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일 거란 말이에요. 저희가 국회의원 좀 하게 뭐 형님들, 오빠들, 아저씨들 비켜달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박지현이 586 용퇴론뿐만 아니라 이 얘기도 분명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국회의원을 했으면 좋겠어요? 박지현 비대위원장님. 386들 물러나고 누가 국회의원을 했으면 좋겠냐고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누구 이재명계? 뭐 김남국? 김용민? 이재정? 박주민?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586간이 김남국, 김용민, 이재정, 뭐 박주민 이런 사람들이 오면 그럼 민주당에 더 좋나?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예요. 아, 그리고 본인 자신, 박지현 본인 자신은 국회의원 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참 이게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누구 물러나라 그러고 내가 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항상 딜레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박지현 비대위원장 같은 사람이 지금 선거 와중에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바람직하지는 않은 거예요. 박지현이 본인이 무슨 스피커라든지 밖에 이제 무슨 외부 인사다, 외부에 이제 뭐 평론가다 이러면 모르겠는데, 민주당 비대위원장이고 지금 선거 한가운데서 이렇게 내부의 자성, 뭐 반성 이렇게, 그것도 국회의장 선거 다음 날 그러니까 국회의장 선거에서 우상호 의원도 상당히 많은 표를 59표인가요? 그렇게 얻었죠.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서 이재명계가 힘이 안 되는 걸 분명히 보여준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일명 박지현의 저 용퇴론은요, 이런 성격이 있어요. 이재명계가 개처발린 다음에 박지현 보고 야, 그래도 믿을 건 너뿐이다. 너가 좀 전선 좀 치고 버팀목을 좀 해봐. 자, 승자들한테 너희가 승자라고 뭐 폭주하면 안 돼. 우리도 좀 살아야겠어. 라는 거를 좀. 그러니까 어린 위원장이 패기가 넘쳐 보인다기보단 제가 보기에는 뭔가 좀 이 정치판에서 지금 이용당하는 게 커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하면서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제 명분론을 들고 나오는 건데, 아니, 저는 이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그래서 386들 뽑아내고 그 자리에 데리고 올 수 있는 사람이 박지현 위원장이 26살 지금까지의 활동에서 누구를 데려올 수 있냐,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386에 대한 대안 세력이 팸이야? 그런가요? 아무튼 이 민주당에서 이 벌어지고 있는 이 일 보면서 이게 권력투쟁 웃기는 일이죠. 그래서 당 쇄신을 얘기하면서 저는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는 윗대가리 똥을 치운다고 젊은 친구들이 그다지 건전하지도 않다. 뭐 박지현 플러스 뭐 박지현과 같은 20대, 뭐 그리고 뭐 김남국과 같은 30대, 민주당의 20대 30대를 봐도 그렇게 뭐 586보다 더 나은 뭐 어떤 대안이 있어 보이진 않는다. 그러니까는 뭐 저는 오늘 박지현하고 우상호의 이 논쟁을 보면서 민주당 진짜 답도 없다. 니들 어떻게 할래 앞으로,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